이제는 두 번째 항목으로 이제 왕도 정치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그 수양론 중에서 유명한 얘기는 다 아시죠? 반드시 수양은 해야 된다. 필유사언이. 뭔 일이 있어도. 근데 그 방법이 중요하다. 그게 물망물주장이잖아요. 까먹어도 안 되고 억지로 해도 안 된다고요. 반드시 하되 까먹어도 안 되고 억지로 해도 안 된다. 그게 수양 방법입니다. 뜻을 세웠는데 뜻을 이루어가는 방법. 포기해도 안 되고 어거지로 해도 안 된다. 그냥 필유사 쭉 가라. 아주 수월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이번엔 왕도 정치입니다. 왕도 정치. 이게 이제 안인에 해당되죠. 앞에는 수기에 해당됐다면 사람을 편케 하는데 가장 규모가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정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도 정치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내적으로는 성선을 구현하는 대장부가 되는 거, 대인. 밖으로는 그걸 가지고서 사회 속에 구현하는 거, 왕도 정치. 바로 왕은 누가 돼야 되는 게 자연히 딱 나와버렸네요. 왕은 누가 돼야 되는가? 대인, 대장부가 돼야 된다. 그 사람은 도를 체득한 사람입니다. 그게 왕도예요. 쉽고 간단한 말입니다. 왕도가. 왕은 도를 체득한 사람이 된다. 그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 그게 왕도 정치입니다. 맹자는 안팎이 똑같아요. 근데 이걸 그 개인, 그 누구도 이뤘다고 말하기도 어렵고 사회에 나가서 실제로 지위를 잡아서 펼치기는 더더구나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2, 3 세계라고 뜻을 잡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성군 정치죠. 성군. 도를 터득한 사람 성. 사회적 역할이 오는 사람이 군이잖아요. 근데 맹자는 군성을 바라는 게 아니라 성군을 바랬다는 거예요. 플라톤도 철인 정치잖아요. 배가 유사하게 가요. 그렇지만 내용성이 달라요. 똑같은 것은 눈 밝은 사람이 돼야 된다. 그렇게 자기가 삶이 구현된 사람이 리더가 된다는 건 같아요. 근데 인간을 바라보는 거나 원리를 바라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방법론은 사뭇 다릅니다. 지향하는 결과는 같을지라도.
첫 번째, 이것을 가려면 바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린 것처럼 왕은, 도는, 정치는 뭐다, 이게 결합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니까 이걸 홀로 가는 것은 수양이고 이건 사회적으로 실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맹자에 있어서 뭐가 사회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다가오는가? 교육입니다. 교육. 교육의 근거는 맹자 제일 앞에 나왔습니다. 그 연세도 드신 분이 천리길을 멀다 않고 왔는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떤 이롭게 할 방법이 있습니까? 했더니 맹자가 대번에 두말 없이 그럽니다. 하피로 할 이 있고 어찌 그 많은 말 중에 이 말합니까? 역유인이입니다. 인과 의만 있을 뿐이다. 이게 바로 맹자 교육의 처음과 끝입니다. 인의와 이가 서로 간에 같이 가는 경우도 있고 같이 가지 않았을 때 어떻게 일을 일궈낼 건가? 인과 의로서 일을 일궈내야 된다. 이게 맹자의 처음과 끝입니다. 이걸 교육을 통해서 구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일을 하나 그러면 문제냐? 맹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만성지국에 만성의 임금을 시해하는 사람은 반드시 천성제후고, 천성제후국에 천성제후를 시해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밑에 있는 백성대부고. 왜 그러냐? 임금이 어떻게 하면 내 나라가 이로울까 하면 그 밑사람은 좌표가 누굽니까? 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나라를 어떻게 이로울게 할까 하니까 그걸 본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자기 나라로 오면 어떻게 하면 내 나라를 이롭게 할까 이래요. 이게 만성의 나라밖에 이제 넘볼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만성의 나라를 내가 빼앗아 버려요. 근데 만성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세상을 편케 할까 하면 그 밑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세상을 편케 할까 이 마음을 먹어요. 교육은 아까 후방심, 마음 바꾸는 거예요. 본래 마음 회복하는 거예요. 근데 본래 마음에는 인과 의가 있지, 이는 본래 자리에는 없고 몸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몸자리. 이도 중요해요. 근데 몸에 걸려 있어요. 몸. 몸은 이 자리를 동시에 못 앉아요. 그래서 인과 의를 강조한 겁니다. 불탈불염이라 그 유명한 말을 맹자가 씁니다. 상하교정이면 불탈불렴. 지금 20세기 한번 정리할 때 이 단어면 딱 정리됩니다. 네, 제가 그냥 문장을 축약하겠습니다. 아까 인을 먼저 말했고요. 왜 이가 아닌 인을 통해서 이익은 절로 와야 되는가? 맹자가 그 논리를 저는 얘기합니다. 윗사람과 아랫사람들이 서로 이익을 정벌할 정, 추구할 정자입니다. 최고 가치로 여기는 게 정이에요. 위, 아래 모든 사람들이 이익을 최고 가치로 여기면 정자, 칠정 이렇게 되거든요. 실제로 가서 이익을 취해요. 그게 상하 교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반드시 개인적으로는 다툼이요, 국가적으로는 전쟁입니다. 근데 인과 의로 했을 때는 그렇게 안 되잖아요. 교정리 하나가 하면 결국은 다른 사람이 나중에 또 도전하거든요. 이 악순환이 된다. 아까 이기적 유전자에서도 결국은 교정리가 아닌 자리 이타가 자기를 직접적으로 돕는다고 했잖아요. 맹자는 본성 측면에서 그것을 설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냐 그러면 이익이 남아있는 한 그 이익을 불탈, 빼앗지 않으면 독점 자본주의, 여전히 21세기. 20세기가 독점 자본주의잖아요. 그게 불탈입니다. 불염, 만족할 염자, 물릴 염자, 싫어할 염자. 만족하지 않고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불탈부렴이죠. 20세기입니다. 저게 불탈부렴. 왜? 20세기는 성악설이거든요. 진화론이거든요. 약육강식이거든요. 사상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게 사회적으로 보편화됐을 때는 너무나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영원히 기득권자라면 내가 좋죠. 우리나라가. 역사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맹자가 마지막에 그럽니다. 이국이 위일이라. 그렇게 되면 그 평화롭던 나라도 위태하게 된다. 반면에 미유인이 유기친자야며 아직까지 인하면서 그 어버이를 버린 이가 있지 않으면 미유의 사회적으로 인을 마땅하게 실천하는 관계 속에서 유기군자여라. 자기 윗사람을 버린 적은 한 번도 없다. 이걸 이렇게도 말합니다. 지배 이데올로기를 정착시키는 그런 철학이라고.
맹자식으로 하면 그분은 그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 분입니다. 맹자가 그렇게 졸렬한 사람은 아니었겠다. 왜? 맹자가 제선왕이나 양혜왕이나 그 벼슬아치들을 만나서 언행을 하는 걸 보면 그런 말 못해요. 마키아벨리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그런 걸 잘 해야 되는데 한 시간이라 그냥 이렇게 촉매조로만 그냥 던져드릴 뿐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말합니다. 이런 근본적인 가치가 교육에서 담보되어야 된다. 왜? 인간은 의식 조기 지혜절이라. 의식이, 생활이, 생존이 돼야만이 예절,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인간답게 살 줄 알기 때문에. 맹자는 어떤 분들이 말합니다. 맹자는 그 현실을 모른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의식 조기 지혜절, 물론 관자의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합니다. 그 경제론에서 할게요. 경제론에서. 간단간단하게 갈게요. 이거 교육론 크게 대체로. 이번에는 경제론을 하겠습니다. 왕도 정치는 크게 정치론이고요. 근데 그 정치에는 제일 먼저 교육이 있어야 합니다. 인간이 뭐고 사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그 표대가 분명히 서야 된다. 실제로 그것이 되려면 윤활유가 필요한데 그게 경제지 않습니까? 맹자의 경제론은 하나는 정전론, 그 다음에 하나는 복지정책, 이렇게 두 개를 요즘 용어로 정해봤습니다. 정전론은 뭐냐면 말 그대로 모든 존재들이 여기는 중앙 세금을 내고 나머지는 자기가 이것을 해서 자기가 먹는 겁니다. 바로 기본적으로 생존이 가하도록 경제정책이 짜여져야 된다. 이게 정전제도입니다. 그 다음에 공적인 측면과 사적인 측면이 같이 공존돼야 된다. 이건 공적인 측면 세금으로 바칩니다. 여기는 사적으로 자기가 먹어요. 그런 면에서 맹자는 자연스럽게 사가 강조되면 사만 있으면 자본주의, 공만 강조되면 사회주의거든요. 벌써 이것을 논파하고 있어요. 정전제에서. 공사가 같이 가야 했습니다. 자본주의는 사만 강조해서 전쟁을, 사회주의는 공만 강조해가지고 생산력이 떨어지니까 공멸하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자급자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 우리는 자연 속에서 삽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인간끼리 살거든요. 자급자족 방법은 두 가지를 다 활용합니다. 맹자에 나왔습니다. 철이 되면 자연에서 취하고 철이 되지 않으면 자연에서 취하지 마라. 나무도 벨 때가 있고 안 벨 때가 있죠. 고기도 산란기에는 잡지 마라. 그 다음에 빽빽한 그물을 이지 마라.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자연을 이용해라. 바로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개돼지 기르고 농사 짓고 그 다음에 양 길쌈하고 이러냐 그러면 충분히 기본적인 삶은 가능하다. 이게 맹자의 자급자족론입니다. 정전제를 통해서 자연 환경에 거스리지 않고서 그때 때에 나오는 것을 순천으로 수확을 하고 길러나가고 그 다음에 인간이 할 수 있는 농사를 통해 가지고 평화를 유지해라. 그렇게 했는데 뭐가 있냐? 첫 번째, 자연 기상 변화가 인간의 뜻대로만 안 됩니다. 두 번째, 인간이 탐욕을 부려버려요. 아니면 어떤 사람은 잘 몰라가지고 노력은 하는데 수확이 엉뚱해요. 지수화풍, 씨가 맞아야 되는데 노력이 세 가지가 이걸 엉뚱한 예. 그럼 소출이 안 나와요. 첫 번째, 전쟁으로 안 나오고, 두 번째, 내가 잘못해서, 마지막으로 게을러서. 이게 인의 문제예요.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건가? 맹자는 보민정책, 요즘 복지정책이거든요. 백성을 보호해야 합니다. 요즘 복지정책 문제입니다. 맹자는 복지정책 시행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재원이 필요하잖아요. 아하, 안 된다. 그 재원 마련하는 방법도 맹자에 다 있습니다. 그 왕궁에 있는 창고 이렇게 열어라. 그렇게 다 했어요. 그래서 솔수의 식인이라 왕궁에 보니까 이게 고기가 미어 터지고 그 다음에 먹고 사는 사람들이 그 개 돼지가 그걸 먹는데 사람은 못 먹고 죽는다. 지금 그 애완용 이게 아주 호황이랍니다. 그게 솔수의 식인이에요. 맹자가 벌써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솔수의 식인이라. 예.
충분히 재원 가능합니다. 근데 마음이 중요해요. 인물성 이론이라 그런 거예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성선이면 복지정책을 쓰게 되어 있어요. 근데 해서 나라가 다 못해요. 그래서 맹자는 나, 지역사회, 국가 이 3차원이 돌아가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 교육이 제일 핵심으로 자리 잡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거. 그래서 맹자가 결코 이렇게 이상주의자가 아니라는 게 인간을 크게 분자와 소인으로 나눴을 때 분자는 무항산의 무항심, 일정한 생산이 없어도 수입이 없어도 인간적인 마음, 항상한 예측 가능한 사람, 이건 분자고 선비가 할 수 있는 일이고, 일정한 먹고 사는 것이 충족이 안 되면 일정한 마음, 인간다운 마음, 예측 가능한 마음이 없는 것이 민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맹자가 봤을 때 누가 더 많으냐, 퍼센테이지로. 민이 훨 많아요. 그래서 분자 선비의 역할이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분자 선비 양성이 교육이거든요. 무항산이 무항심은 민입니다. 그래서 방벽사치를 무불리라. 방벽사치를 하지 않는 것이 없다. 방, 멋대로. 벽, 내 고집. 방이라는 것은 펑펑이에요, 펑펑. 왜? 지금 여기 아니면 못 먹으니까 펑펑 해버려요, 방. 그 다음에 벽, 자기 생각으로 그냥 나가요, 벽. 고집 벽자. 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전부 다 드러내서 해요. 치, 나만 먹어요. 그것을 하지 않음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게 민이라고 봤어요. 분자가 그걸 조율해야 했습니다. 위정자가. 지금 복지정책을 축소하네 마네, 국영기업을 해야 되네, 민영화를 해야 되네 했을 때 맹자식의 답은 명약관화하게 나옵니다. 뭐겠어요? 중이에요, 중. 중. 국유화만 하면 공산주의요. 민영화만 하면 극단적 자본주의. 이 두 개를 조율하라는 겁니다. 조율. 가장 맞아떨어지게. 동양 철학의 핵심, 중. 예. 무한복지 맹자는 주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기본복지는 그렇지. 그게 기본이에요. 근데 기본까지 못하게 한다. 생각해봐야 됩니다.
법수식에는 보민론, 백성을 보호하는 것, 그게 바로 정치다. 백성 위에 군림하고 착취하는 게 아니라 힘없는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호하고 길러주는 것이 정치다. 이게 맹자의 정치관입니다. 그게 왕도 정치고. 자본주의는 뭡니까? 착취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구슬려가지고 겉은 번들이한데 속은 그러지 않으면서 이익을 가져올까? 맹자는 정반대를 말합니다. 이번엔 리더론을 하겠습니다. 리더론. 이걸 누군가는 해야 되니까. 50보 100보론을 경제정책으로 하냐 그러면 이런 겁니다. 자립책을 해야지 그냥 푼돈 줘서는 안 된다. 그게 50보 100보론이에요. 경제 논리를 했을 때. 스스로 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직장을 일구고 아니면 창업을 하도록 해야지 돈 몇 푼 지어줘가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이래서는 안 된다. 이게 50보 100보론이에요. 경제정책에서. 리더는 어떻게 되냐? 첫 번째, 바로 도를 터득한 성스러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현실적으로 리더가 되려면 세 가지가 갖춰져야 되는데 그게 맹자가 말한 삼달존입니다. 인간 존재들이 보편적으로 귀히 여기는 세 가지. 첫 번째, 사회적 관계에서는 지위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정도전이가 대보잠이라고 계사전에 있는 말을 가져다가 썼긴 했습니다만은 지위가 있어야 돼요. 리더. 근데 그 지위를 제대로 써야 되니까 뭐가 있어야 되냐? 아니, 맹자식으로 하면 이러네요. 먼저 지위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는 연륜이 좀 있어야 돼요. 나이가 좀 있어야 쓴다. 마지막으로 덕이 있어야 쓴다. 바로 이것을 체득한 게 덕이거든요. 도를 체득한 거. 이 삼박자가 갖춰졌을 때 가장 좋답니다. 삼박자가. 삼박자가 안 갖춰지면 언밸런스잖아요. 아주 나이가 너무 어린데. 제가 여기 처음 오니까 다 그러시대요. 주요하러 왔거든요, 제가. 근데 하시는 말씀이, 나이 든 사람이 올 줄 알았는데 젊은 사람이었다고 새파란게도 말씀을 안 하시대요. 제가 5년 전인가 왔으니까 지금보다 새파랬는데 그래서 새파란을 안 붙이고 젊은 사람이라고 다 그러셔. 나이도 필요해요. 이렇게 큰 정치적 리더가 되려면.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돼요. 지위, 그 다음에 연륜, 그 다음에 도를 터득한 이게 삼박자. 그랬을 때 신뢰도를 얻거든요, 안팎으로. 나이가 있으니까 경험도 있고 또 나를 도울 사람들도 많이 내가 알고 있잖아요. 그 지위가 있으니까 여기서 정통성이 또 나오잖아요. 권위가. 중용에서 이것이 서로 간에 맞떨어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도 나왔죠, 중용에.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냐. 리더는 뭐냐. 말 그대로 맹자로 하면 보민입니다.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리더가 됩니다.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머리에 차 있어야 됩니다. 사대부와 군자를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백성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사대부와 군자는 내가 안 보호해도 알아서 해요. 정책의 입안에 근거가 어디에 되냐? 보호민입니다. 대기업 특혜. 맹자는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목 놓아 성토할 겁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국회의원을 한다, 관료를 한다, 입안할 때 뭘 하겠습니까? 장학금 받겠습니까? 예, 생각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실천 자리가 왔을 때 파급 효과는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이런 말, 그 유명한 위민 부모라. 리더는 뭐냐? 백성의 부모가 되라. 내 자식을 위해서는 헌신을 하지 않습니까? 나 굶으면서. 타인한테는 안 하지만 내 자식한테는, 내 부모한테는 다 하지 않습니까? 나를 희생하고. 그래, 이 마음을 확대하라고 그랬습니다. 부모 모시댔기 나의 다른 부모를 내 부모처럼, 내 윗사람 형 누나 모시댔기 다른 사람의 형 누나를 모셔라. 그럼 천하가 편합니다. 안에서 밖으로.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는 책임을 누가 질 것이냐, 내가 져라. 실제 이런 마음을, 능력을 갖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입안했는데 제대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어떻게 할 건가? 책임 소재를 밑에 두지 말고 내가 감당해라. 그 유명한 고자우의 언타장 있죠. 좌우를 돌아보면서 다른 말을 하더라. 맹자가 왕을 만나서 그럽니다. 친구를 부탁하고 떠났는데 돌아왔더니 친구가 가족을 안 닮아서 가족들이 너무나 고생하고 있더라. 어떻게 할까요? 절규하지. 법관이 돼가지고 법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만두게 해야죠. 나라가 도탄에 빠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좌우를 돌아면서 엉뚱한 말 했대요. 귀신처럼 알잖아요. 친구지간 어떻게 해야 될지, 법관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면 국가의 최종 책임은 누굽니까? 국가가 도탄에 빠졌다니까 그때는 딴소리요. 제일 못난 리더예요. 잘한 것은 내 차지, 못한 것은 실무자. 이런 리더는 동양에서 패망의 군주예요. 패망의 군주.